삼 차 방정식의 근에 관한 문제인데 또 한 근을 알려줬어. 일 플러스 i라고 했을 때 계수 ab, 미지수가 두 개네요. 자, 근데 대입할 수 있는 건 일 플러스 i밖에 없다. 이렇게 될 때 ab 값을 어떻게 구하시, 구하게 되면 되냐면, 자, 방정식에서 근이 허수가 나왔어. 허수가 나오는 경우에는 우리가 허수를 배우기 전에 이제 실수 안에서 배웠잖아요. 그렇다면 그 방정식의 계수들이 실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실수라는 조건이 있으면 우린 당연히 어떤 근도 근이 될 수밖에 없냐면 켤레 복소수도 근이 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삼 차 방정식에 지금 두 근을 찾아냈어. 그런데 한 근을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는데요. 자, 어디에서 찾을 수 있냐면 지금 상수항 이렇게 주어져 있잖아요. 그렇다면 앞에서 우리가 어, 삼 차 방정식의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세 근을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을 때 세 근의 곱은 뭐라 같다 그랬죠? 마이너스 a분의 d인데 여기서 a와 d는 다시 얘기 안 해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얘를 이용을 할 건데요. 자, 그렇다면 세 근의 곱을 한번 적어보자. 알파를 다른 한 근으로 놨어. 세 근의 곱은 마이너스 a분의 d가 되겠네. 즉 플러스 사가 되는데요. 자, 얘는 합차로 인해서 일 마이너스 i 제곱의 알파니까 제곱의 알파니까 얘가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다. 요거 알고 계셔야 되겠지. 자, 그러면 얘가 이다. 그렇다면 이 알파가 사가 되는 거니까 다른 한 근은 이가 되겠네요. 맞지? 자, 그렇다면 다른 한 근 이, 그래서 세 근을 다 찾았어. 자, 그럼 여기에서 제일 먼저 찾을 수 있는 건 a를 찾을 수 있는데 a는 삼 차 방정식의 근계에 의해서 마이너스 a분의 b는 세 근의 합과 같잖아요. 맞지? 세 근의 합과 같지? 그렇다면 세 근의 합을 여기서 이렇게 적으면 좀 그렇죠. 그러면 일 플러스 i, 일 마이너스 i, 이라고 적어보면 얘가 없어지네요. 자, 그래서 사가 되는 거니까 a는 마이너스 사가 되고요. 자, 그렇다면 이제 삼 차 방정식이 미지수가 몇 개가 남았어? 미지수가 한 개가 남았네요. 자, 그러면 나는 얘가 결국 뭐랑 상관이 있냐면 알파, 베타, 베타, 감마, 감마, 알파가 마이너스 a분의 c인데, 아, 플러스 a분의 c죠. 얘인데 얘로 쓰면 너무 복잡하더라. 그렇다면 얘는 어떻게 하면 된다? 그렇지. x에다가 근 하나 대입하면 값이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한 근이 이라고 했으니까 이를 x에 대입을 해주자. 그렇다면 팔, 사, 사, 십육, 이비 빼기 사는 영이 돼서요. 얘가 마이너스 이십이거든요. 마이너스 이십이니까 얘가 십이. 그래서 b는 얼마가 된다? b는 육이 되겠네요. 그래서 a 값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b 값은 육이 되겠다.